오늘 일 심 무죄가 난 이재명 대표 위증교사 사건의 발단은 지난 이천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무려 이십이 년 된 사건을 시작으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진 기소의 과정과 결과를 두고 검찰의 무리한 수사였다는 비판이 나옵니다. 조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이천이 년 경기도 성남 지역 변호사로 활동하던 이재명 대표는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이를 취재하던 케이비에스 피디가 검사인 척 당시 김병량 성남시장과 통화했는데 이 대표도 담당 검사의 이름 등을 알려주었다는 이유로 벌금 백오십만 원을 확정받았습니다. 이른바 검사 사칭 사건입니다.
아닙니까?
그런데 이 사건은 십육 년이 지나 이 대표가 경기지사에 출마하면서 재점화됐습니다.
법원 임기 동안 육십이만 개를 새롭게 만든 보복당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검사를 사칭해서 전화한 일 없습니다. 피디가 한 거를 옆에 인터뷰하고 있었다라는 이유로 제가 도와준 걸로 누명을 썼습니다.
검찰은 누명을 썼다는 발언이 허위라며 이 대표를 선거법 위반 혐의로 다시 재판에 넘겼습니다. 하지만 대법원은 의견에 불과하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사건은 이렇게 끝나는 듯 했습니다. 그런데 백현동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고 김병량 시장의 비서였던 김진성 씨 휴대전화에서 이 대표와 통화한 녹음을 찾아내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.
주로 내가 타겟, 타겟이었던 거. 이게 지금 매우 정, 정치적인 좀 배경이 있던 사건이었다는 점, 점들을 좀 얘기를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예.
지난해 시월 검찰은 이 통화를 근거로 김진성 씨에게 위증을 교사했다며 이 대표를 또 재판에 넘겼습니다. 윤석열 정부 들어 이 대표에 대한 네 번째 기소였습니다. 민주당은 백현동 사건에서 알선수재 혐의를 받는 김진성 씨가 공범과 달리 아직 기소되지 않은 점을 들어 위증교사 자백과 형량을 검찰과 거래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 또 백현동 의혹 따로, 위증교사 의혹 따로 기소한 것을 두고는 쪼개기 기소라고 반발했습니다.
쪼개기 기소로 어떻게든 무죄만은 막아보려고 법원에 떼를 쓰는 정치 검찰의 비겁한 행태가 안쓰럽기까지 합니다.
십삼 개월 만에 나온 일 심 판단은 무죄였습니다. 민주당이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두고 정치 보복, 정치 검찰의 무리한 기소라는 주장을 반복했던 만큼 검사 탄핵과 검찰 개혁 법안 추진 등 검찰을 향한 공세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.